제목 평생을 믿은 남편과 이웃 여자의 추악한 비밀. 내 노후는 박살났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순애. 이제 곧 오십을 바라보는 평범한 아내이자 직장인입니다. 지난 이십오 년간 남편 철수 씨와 저는 그 흔한 부부싸움 한 번 없이 그저 소박하지만 행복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어요. 퇴근 후 함께 먹는 저녁, 주말에는 가까운 공원이라도 찾아 손을 잡고 걷는 일상. 그런 잔잔한 행복이 제 세상의 전부였습니다. 제 통장에는 퇴직금과 노후를 위한 자그마한 저축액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었죠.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. 하지만 그 완벽한 평화는 그 여자가 이사 오던 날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. 우리 옆집에 이사온 스물아홉 살 미소라는 이름의 여자. 처음에는 예의 바르고 싹싹한 모습에 저는 혼자 사는 어린 처녀인데 잘 지내봐야지 하고 생각했어요. 따뜻한 이웃이 되어주려 했죠. 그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치명적인 오판이었다는 것을 그때는 꿈에도 알지 못했습니다. 미소는 저를 언니, 언니 하며 따랐고 저에게는 그렇게 해맑고 순수한 아이로 보였어요. 언니 덕분에 의지할 곳이 생겨서 너무 좋다며 제 손을 꼭 잡을 때마다 저는 그 아이가 너무나 안쓰럽고 기특했죠. 저는 제 남편 철수 씨에게도 미소를 많이 챙겨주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 순간부터 제 지옥이 시작될 줄은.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은 평소에 잘 안 하던 행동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저녁 식탁에서 갑자기 스마트폰을 보며 실실 웃는가 하면 화장실에 갈 때도 휴대폰을 꼭 쥐고 들어갔어요. 이유 없이 피곤하다며 주말 외출을 귀찮아했고 저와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. 제 가슴 한구석에는 쎄한 기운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죠. 쎄한 기운은 마치 실타래처럼 점점 더 복잡하고 끈적하게 저를 얽매는 것 같았어요. 새벽 이 시 남편의 휴대폰에서 알림음이 띠링하고 울렸습니다. 자는 척하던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조심스럽게 남편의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. 메시지는 미소에게서 온 것이었습니다. 새벽 이 시에 메시지 내용은 오빠, 나 오늘 혼자 있기 싫어요 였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진 대화들은 제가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것들이었죠.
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듯 했습니다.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섬뜩한 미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. 저를 언니라 부르던 그 해맑은 얼굴 뒤에 숨겨진 추악한 욕망이 선명하게 그려지는 듯 했습니다. 저는 그날 밤 잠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. 배신감, 분노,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나 하는 허망함이 저를 덮쳐왔습니다. 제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지난 이십오 년간 쌓아올린 행복이라는 성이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죠. 하지만 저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었습니다. 제 남편과 저의 노후 자금 무려 이억 칠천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. 더 이상 착하고 순진한 순애는 없었습니다. 제 인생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시작된 것이죠. 과연 저는 이 지옥 같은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저에게 이런 지옥을 선사한 그들에게 저는 어떻게 복수할 수 있을까요? 다음 영상에서 제가 겪었던 처절한 싸움과 통쾌한 반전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. 다음 편 예고, 빼앗긴 돈을 되찾기 위한 순애의 반격.